도망치지 마. 맞서 싸워.
아, 근데 발자국 많이 얻었다.
맞서 싸워. 난 발자국 많이 못 얻은 것 같은데.
아, 저기 초록색 친구가 푸케푸케입니다.
아, 네.
아, 근데 같이 있네.
근데 같이 있는데요, 선생님?
선생님, 그 나머지 한 마리 제가 데리고 있을게요. 저기 잡아주세요. 초록이.
아, 얘도 머리가 그거네.
날지 마, 날지 마.
머리 웬만하면 머리가 약점이에요, 선생님.
도망가요. 선생님, 푸케푸케가 도망가요.
도망가는데요?
따라가셔서 잡으셔야 돼요.
따라가고 있긴 한데요. 안 보여.
그게 하늘로 날아가서 그래요.
쭉 가면 돼. 어.
맵 보면은 애가 위치 어딘지 뜰 거거든요, 아마?
아, 됐다.
나 포획 들고 왔나?
핑 찍어놨는데.
포획 안 들고 왔네?
여기 한 마리 더 있는데요?
오, 얘 싸운다. 얘 싸운다.
아, 자그라스 친구요?
지들끼리 싸워?
아, 저 깔렸어요.
걔네는 지들끼리 안 싸워요. 이게 후반에 가면은 지들끼리 싸우는데, 거기 안 선생님 가요.
그래?
조심하세요.
어이, 뭐죠?
<laughs> 바람 잘난 없다, 진짜.
그 3자 대면이에요.
뭐,
몬헌에선 늘 있는 일입니다.
어디다 쏘는 거야?
어쩌라는 거예요? 아, 나가고 싶어요.
여러분, 공격력 증가요. 키가 다르셨네.
나가, 나 나가고 싶.
힐해드렸습니다.
와.
너는 여기 보지마. 여기 봐. 대가리 박아!
넘어졌다.
안 선생님,
지금이야. 지금이야.
존나 때려.
지금이니.
대가리, 대가리.
원래 이 퀘스트가 이렇게 난장판은 아닌데. 원래 저 초록이 한 마리 잡고 끝나는 퀘스트인데. <laughs>
진짜 원래 안 이랬는데.
맞아. 왜 이래, 근데.
안 선생님은 제가 잡고 있을게요. 아, 너 또 뭐야? 또 시작을 했어. 너 봐봐, 너 1분 컷이잖아.
내 똥구녕 때리고 있어.
좋아. 어, 뭐야 이거?
와, 미치겠다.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? 아, 때리지 마요.
원래 몬헌이 이렇게 세 마리 잡는 건가요?
<laughs> 아니, 원래는 한 마리씩 잡거나, 이게 몬헌이 한 퀘스트에 걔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는 애들 몇 명이 다 나와요.
야, 하드하게 외운다, 진짜.
선생님 저 물렸어요.
괜찮아요. 제가 힐해드릴게요.
풀 피? 풀피 되셨습니다.
아우, 예.
아, 뭘 걸어봐, 씨. 선생님!
진짜 이거 제대로 배운다.
짜증나.
네.
자, 여러분, 이제 제가 김치 하나 할게요.
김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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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지마. 어딜 날아들어. 붙게 주제.
아, 나.
네, 저 집 좀 갔다 올게요.
아, 왜?
예? 저것들 다 포획하려고요.
어, 왜 그래?
이게 포획이라고 해서, 예, 갈무리보다 더 많이 주거든요.
포획하면 보상을 좀 더 줘.
근데 하려면은 더 치즈 필요해요.
어, 도망가지 마, 도망가지 마, 도망가지 마. 어, 나이스.
어?
죽였어요.
잡아냈다. 잡았어. 엉강이가.
잘하셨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
쏘다보니 죽었어요.
죽었어?
뭐지?
갈무리 해.
<laughs>
갈무리해.
잠깐만, 나도 기다려.
<laughs>
아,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들어왔지.
잠깐만.
<laughs>
<laughs>
나도 갈무리 할래.
아, 오늘 모난 재밌었다.
오늘 알찼다.
오케이.
좋았다.
걷어.